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세상이 뒤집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교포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문재인 시대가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국민이 이겼습니다. 문재인은 국민에게 무릎 꿇고 사죄하고 즉각 물러나! 조국을 제물로 바치고 너만 살짝 빠져나가려고? 어림도 없는 생각이야. 절대로 안 통해. 이제는 국민이 너무나 속속들이 다 알아버렸어. 주모자가 너야! 내가 물러나야 이 나라가 평정을 되찾아. 이 나라 경제가 되살아나. 이 나라 안보가 되살아나. 바로 너야! 네가 그만둬야 돼. 국민 여러분, 윤석열에게 우렁찬 박수를 보냅시다. 전광훈 목사에게 우렁찬 박수를 보냅시다. 조국을 감싸며 검찰을 협박하고 국민을 농락하고 국민을 협박한 문재인에게 마지막 경고를 보낸다! 얄팍한 쇼를 꾸미지 말고 즉각 물러나! 그동안에 많이 쇼 가지고 장난질 했지. 즉각 물러나. 마지막 경고다. 왜 물러나? 네가 주모자야! 모든 악의 주모자가 문재인 너야! 네가 물러나야 돼. 그래야 나라가 살아. 그래야 경제가 살아. 그래야 안보가 살아. 그래야 국민이 살고 한미 동맹이 살고 대일 외교가 살고 바로 너 때문이야! 100번을 생각해도 네가 물러나야 나라가 산다. 마지막 경고야. 물러나지 않으면 크게 후회하게 된다. 멀지 않아 너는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다. 즉각 물러나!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세상이 뒤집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